여기요.
네, 일단 서로 데리고 가서 조서 꾸며놔. 어? 뭐예요?
브레이크가 잘려 있어요.
오케이. 거봐, 있잖아. 이 살인이야, 살인. <laughs>
근데 제가 죽음의 경중을 따지자는 건 아니지만 이거 애들 장난으로 벌어진 일 같은데 그냥 관할 경찰서에 넘기죠.
유검사까지 왜 이러시나. 경찰청장 딸이라니까 좀.
그러니까 더 우리가 할 이유가 없는 거지.
아니,
그래. 두 사람 생각이 그러면 내가 얘기하지.
저기요. 아니, 두 사람 경찰 라인 아니라 이거야? 아, 나 저 양반 눈에 잘 들면 이번에 승진. 민검 한 번만 도와줘. 어? 유검사님. 어? 아, 민검.
현주다! 맞지? 분명히 현주였지? 야, 말도 안 돼. 2년 전에 죽은 애가 어떻게 교실에 있어.
야, 너 지금 방금 뭐라고 그랬어? 죽은 애라고?
이제 돌아갈 이유가 없어졌네.